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성현 전도사입니다. 우리 토요일에 같이 요리 방송하기로 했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만들 거냐, 토요일에 간단한 타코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타코 잘 알죠, 친구들? 멕시코 음식인데 이렇게 여러 가지 재료들을 넣어서 또띠아에다가 이렇게 싸먹는 <laughs> 그런 음식이에요. 그래서 우리 토요일까지 준비해야 할 준비물들을 전도사님 지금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 딱 이 정도로만 준비하면 되고, 친구들 집에 있는 것들 그대로 활용해도 돼요. 막 새로 살 필요 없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 토마토 보이시죠, 친구들? 토마토 한 개 있으면 됩니다. 근데 많이 먹고 싶은 친구들 있으면 두 개 준비해도 좋아요. 자, 그리고 양상추 한 개, 아주 싱싱한 양상추가 여기 있습니다. 친구들 집에 있을 수 있거든요. 새로 살 필요 없어요. 집에 있으면 그대로 쓰세요. 자, 그리고 여기 마요네즈 큼직하게 2스푼 필요하고요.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 하나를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친구들, 설탕이 들어가 있는 요거트로 사셔야 돼요. 설탕이 들어가 있는 거. 설탕 없는 거 하면 안 됩니다. 설탕이 들어가 있는 걸로 해주시고, 자, 그리고 허니 머스타드 0.5스푼. 자, 그걸 거기에다가 자, 다진 마늘. 이거 집에서 다 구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 다진 마늘 그냥 마늘 빻으면 돼요. 자, 그리고 레몬즙이 필요한데 친구들 레몬즙이 없으면 식초로 대신해도 됩니다. 식초로 사고 레몬즙이 집에 있는 친구들만 레몬즙을 가져와 주세요. 그리고 후추가루 약간, 자, 그리고 설탕 한 스푼, 거기에다가 오늘 메인 재료인 고추참치 캔 있죠? 이거 동원참치에서 나온 건데 2개 있으면 돼요. 그리고 이 타코를 싸먹을 때 필요한 또띠아 있거든요, 친구들. 6호라고 적혀있죠? 6인치짜리가 있어요, 또띠아. 이거 안에 들어오면 막 12개 막 이렇게 들어있는데 많이 필요 없습니다. 4개만 있으면 돼요, 친구들. 4개. 그러니까 개수로 4개요. 이게 4개가 아니라 또띠아 4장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친구들. 좋습니다. 자, 친구들 준비물 이 정도고 되게 간단하죠? 집에 있는 것들로 다 준비할 수 있을 정도의 재료들이에요. 이거 준비해서 우리 토요일에 저녁 6시죠? 저녁 6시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토요일에 만나요. 안녕!